여기는 Ha-Im Let Me Know 채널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진아는 한국의 싱어송라이터이자 재즈 피아니스트입니다. 서울예술대학교에서 실용음악을 전공했습니다. K팝 스타 출연 이전 정규 앨범 보이지 않는 것을 발매하며 데뷔했습니다. K팝스타 시즌사에서의 출연을 통해 대중에게 알려졌습니다. 이진아는 피아니스트 이진아, 드러머 서주영, 베이시스트 박종우로 구성된 이진아 트리오라는 팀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함께 작곡과 작사를 합니다. 계산되지 않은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는 이진아는 음악을 통해 이를 정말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식을 요리하듯이 정성스럽게 만든 음악은 캔디처럼 달콤하고 꿈처럼 포근하지만 그 속에서 음악가로서 그리고 사람으로서의 치열하고 자연스러운 고민을 엿볼 수 있습니다. 어떤 음악을 하고 싶냐는 질문에 항상 사람들에게 위로와 행복을 주고 싶다고 말하는 그는 천재적이라는 평가를 듣지만 계속해서 편견과 안주함에서 벗어나려 노력합니다. 이 음악가의 행보가 기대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이천십사 년 K팝스타 시즌사에 출연하여 상당한 인기를 얻었으며 뛰어난 연주력과 작곡, 편곡 능력으로 심사위원들에게 극찬을 받았습니다. 첫 등장곡 시간아 천천히로 임팩트 있게 등장했으며 마음대로, 두근두근 왈츠, 냠냠냠 같은 곡들로 두터운 팬층을 확보했습니다. 뛰어난 음악성으로 유희열, 박진영, 제이슨 므라즈에게 극찬을 받았으며 그 외 다수의 전문 음악인들에게 인정을 받았습니다. 특히 냠냠냠과 마음대로는 연주의 난이도와 음악성에 대해 박진영과 유희열의 감탄과 극찬을 자아냈습니다. 이천십오 년 사월 오일 K팝스타 시즌 사 준결승 무대를 마지막으로 아쉽게 삼 위로 마무리되었지만 대중적이지 않은 재즈와 소울을 섞은 듯한 독특한 작편곡 스타일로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진아는 절대음감이 있습니다. 라이브를 들려줄 때 반주가 시작되기 전 가창을 시작하는 모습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소리풍경 일 화에서 시냇물소리에서 비음시를 듣고 멜로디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다만 아주 높은 단계의 절대음감은 아니라고 합니다. 서울예대 실용음악과에서는 멜로망스 정동환과 동기입니다. 입학하던 해 서울예대 실기전형에서 피아노 전공을 두 명 뽑았는데 그 두 명이 이진아와 정동환이었습니다. 그래서 피아노 남녀 양대산맥으로 불렸다고 합니다. 유희열은 정동환에 대해 실력이 정말 좋다며 자주 칭찬을 했다고 전해집니다.